카라멜 가진 돈 얼마예요?
뭐야?
가진 돈이요? 10만 원 정도 있습니다.
오, 부자네.
이거 만약에 우리가 길드 만들어야 돼.
<laughs>
10만 원 다 내놔 하면 줄 수 있어요?
어? 네, 드리겠습니다.
여기.
예.
대신 본인은 탈락이에요. 괜찮아요?
<laughs> 예? 돈을 드리는데 탈락이라고요?
돈만 주고 빠지는 거예요. 괜찮아요?
감정. 이거 넣고 감정하면 되는 거지.
라멜씨, 라멜씨.
네.
반가워요. 농보렘 몇이에요?
농부 92요.
92?
네.
말이 돼, 92가?
왜요?
저 요리사 전직할 건데 저 도와주세요.
예. 예. 무슨 요리 하실 건데요?
저 레시피 한번 뽑아보게 지금.
<laughs>
왜? 그 말투 뭐지? 아, 진짜 콧등이 귀찮게 하네.
파스타랑 그 볶음밥 뽑을 수, 파스타랑 볶음밥?
아, 진짜 콧등이 귀찮네. 아, 좀 꺼졌으면 좋겠는데 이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뭐 요리사 있으면은 농부가 저 재료 대주는 게 맞지. 왜요? 반응이 왜 그러지?
아니, 왜 그래? 우리 사이, 아니, 잠깐만, 저기요.
예.
확실하게 하자. 갑과 을이야, 당신.
안녕달자님 18개월 연속 구독
예?
내가 돈 어디서 났어?
감사합니다.
농부한 돈 어디서 났어, 어제? 회피하지 마. 도망가지 마. 내 눈을 똑바로 쳐다봐.
구할 돈, 그건 셜커 살 돈이었는데, 농부하는 돈이 아니고.
그 셜커 살 돈 농부 그거 어디서 났어? 누구 돈이야?
대형 건차는 준수가 사줬는데.
그럼 셜커는 누구 거야? 대답해. 내 눈 똑바로 봐.
<laughs> 예?
당신 어디 살아? 안 되겠다.
예?
이거 출장 가야겠다.
예?
아, 안 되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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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출장 가자. 따라와. 집 주소 쪽지로 보내놔.
어디요?
안 되겠어.
예? 아니, 아니,
아, 나 진짜 화가 나네 갑자기.
아니, 아니, 레시피 먼저 보고 말씀하세요.
아! 레시피 어디 있어요 근데?
레시피요? 요리사한테 사면 돼요, 저기.
어디?
돈은 가져왔어요. 3만 원인데 하나 뽑는 거.
저 15만 원 있어, 15만 원.
15만 원. 네? 여기 있어요.
아,
레시피.
구매.
응.
김치전.
<laughs> 김치전 맛있지.
막국수 2개, 3개. 바로 돼지고기 덮밥.
오. 근데 재료 수급이 좀 쉬운 게 떠야 돼요, 레시피는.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레시피 뽑아올 테니까는 제 미친 요리사 빙의해가지고 돈 개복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라멜씨, 라멜냥. 3만원 있어? 3만원? 한 번만 더 해보자.
3만 원이요?
한 번만 더 해보자.
예? 재료 조달해주면 저 뽀찌 줘요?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해보자.
뽀찌 주냐고요, 재료 대주면.
<laughs> 아, 내 돈 줬잖아. 내가 많이 줄게. 내가 부자 되면은 어? 나 그냥 손이 큰 남자야. 이번에 야복각이야. 빨리.
특등급 스테이크.
고기류는 망이래요. 망캐래요. 망캐.
광질 좀 몇 번 하면 되겠지. 일단 무역선 갈래요?
근데 저 무역선 가야 돼.
아, 라멜씨.
네.
나 오늘 야복까지만 도와줘.
야복이요? 그거 뽑으려고?
오늘 뽑고 인생 역전 가자.
아니 야복 뽑는데 180만 원 썼다는 사람도 있대. 자신 있어요?
운이 안 좋나 보지.
<laughs> 운 좀 있는 편이에요?
저는 황금손, 황금손.
오. 근데 지금까지 뽑은 걸 보면 아! <laughs> 아니 왜 때려요?
딱밥 맞을 짓 했어.
아 이거 마음의 소리가 나도 모르게 나와버려.
님 저 45만원 탕진했어요.
아니 잠깐만. 45만 원 탕진했다고? 진짜 말도 레전드 사건. <laughs> 아니 미친. 아니 진짜 말 안 되네. <laughs> 라고 하면 안 되겠지?
라멘 언니 이미 있네.
왜 나밖에 안 왔어? <laughs> 먼저 온 사람이 없어.
길드에 대한 건데요. 저희 컨텐츠 길드가 있습니다. 근데 공개를 안 드렸던 게 좀 라이트하게 초반에 즐기게 하다가 나중에 약간 조금 좀 이렇게 좀 라이트하게 즐기다가 이렇게 만들려고 애초에 생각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길드를 원해가지고 제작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제가 여러분 길드를 만들면 12명으로 추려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보니까 길드를 만들어야 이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더 좋은 혜택이 있고, 보스 잡는데도 이득이 있고 하지 않습니까?
맞죠?
결국 어쩔 수 없이 18명이 함께 갈 수는 없어요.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일단 고정으로 생각하는 멤버가 한 5명 정도 있었어요. 그들에게 그래서 4명씩 꼭 함께하고 싶은 사람 4명씩 적어봐라. 그래서 제가 익명으로 투표 받았습니다.
4명?
예, 4명씩 일단 누구냐면, 자 일단 박 사장의 투표가 있었네요. 익명인데 박 사장 건 공개하겠습니다.
예예, 좋습니다.
박 사장 왈 4명 적어라 했더니 호뚱잉, 카라멜, 안녕수야는 제외라고 했는데 안녕수야 적었고, 그리고 깨박이 이렇게 적혀 있었고요. 다른 분들의 투표 한번 보겠습니다. 칸, 카라멜, 먹채또, 뜨뜨뜨뜨 적은 사람 있었고요. 다른 사람의 투표에선 저는 다 좋아요. 라이트니까 어차피 나간다고 못 노는 것도 아니고 라고 끄이끄이가 적었습니다.
아 너무 또
끄이끄이 4명 적으라고 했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제가 누굴 이제 평가할 수 없으니까 저는 다 좋아요 진짜. 왜 말해요? 이거 익명이라면서.
끄이끄이 2분 시간 주겠습니다. 4명 적으세요 빠르게.
익명이라면서 왜 말씀하세요?
근데 아직 누군지 공개 안 하는 사람들 있기 때문에 익명성 보장해줄게요. 4명 빨리 적어봐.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이 적은 거 말해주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삐만 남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사람이 적은 거 말해줄게요. 먹채토, 카라멜, 뜨뜨뜨뜨, 깨박.
카라멜.
오, 근데 카라멜과 먹채토가 투표에 꽤 있네. 뒷돈 매겼어요?
카라멜과 먹채토가 비선 실세였나 근데? 되게 많네.
그러게. 이거 짜고 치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그 다음 사람 애식이, 깨박, 뜨뜨, 카라멜 이렇게 적었습니다. 근데 딱 겹치는 사람들이 겹치네. 자, 그 다음에 끼끼가 보낸 거 카라멜, <laughs> 뜨뜨뜨뜨, 깨박이 이렇게.
이거 익명 맞아요?
익명 맞습니다. 익명 보장했고요. 그러면은 물어본 사람이 누구였냐면 끄이끄이, 수힛, 안녕수야, 사자, 우정이까지 11명. 아니 이거 4명, 이거는 예.
우정이 사장님. 회의 중에 죄송하지만 지금 들어오신 분이 계십니다.
어이구, 누구야?
핑클 우정이님이십니다.
네, 끼끼가 깨워줬어요.
아니 우정이만 자빠져 자고 있었다고?
에이, 말이 안 되지.
개조소 같다, 개조소.
에이.
약간 또 나 지금 들어온 새끼가 있습니다 또.
Hi hi.
아니 어떻게 된 거죠? 일단 박 사장 씨 퇴출하게 됐는데 소감 말씀해 주세요.
뭐냐, 너?
아니 그 무슨 소리예요? 조직을 위해 개처럼 일했는데.
원래 개처럼 일하고 버려지는 겁니다. 그럼 박 사장 씨.
네네네.
박 사장 씨 투표한 사람 깨박, 뚱잉, 라멜, 수야 이유 말씀해 주세요.
자, 딱 말할게요. 카라멜, 끼끼 일단은 농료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농료 베이스를 쌓자. 이래가지고 끼끼랑 라멜이랑 그리고 안녕수야는
저는 왜 넣었죠?
안녕수야는 제외고 다른 사람 한 명 뽑아야 돼요. 한 명 지금 말하세요.
한 명이요?
예.
저 블랙워크로 하겠습니다.
아이씨, 잠깐만.
너무 박 사장 두 분 손잡고 나가시면 됩니다. 일단 확인했습니다. 마인드 확인.
네.
그 다음에 이제 카라멜.
네.
카라멜은 사실 10만 초대권으로 우리가 초대를 했어요. 근데 이제 또 우리는 사실 알아서 해라 했는데 개조수의 일원이 되고 싶어서.
오.
그러니까.
카라멜 지금 생활직업 레벨업 맞다.
아, 레벨이요?
네.
농부 98, 광부 33, 어부 48입니다.
와.
아니 열심히 하긴 했네.
<laughs>
카라멜 가진 돈 얼마예요?
뭐야?
가진 돈이요? 10만 원 정도 있습니다.
오, 부자네.
왜 이렇게 삥땅 쳐놨어? 뭐야?
그거 만약에 우리가 길드 만들어야 돼. 10만 원 다 내놔 하면 줄 수 있어요?
네, 드리겠습니다. 예.
대신 본인은 탈락이에요. 괜찮아요?
<laughs> 예? 돈을 드리는데 탈락이라고요? 탈락하면 뭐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죠. 오. 아니 카라멜은 길드 들어와서 만약에 평생 농부만 해야 돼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뭐 할 수 있습니다.
던전 절대 돌지 말래. 우리가 우리 길드 통제. 괜찮아요?
<laughs> 이미 지금도 그러고 있었는데요?
그래요? 확인했습니다. 마인드가 돼 있긴 하네.
그래서 제가 볼 때 대식이를 빼고 딱 한 명만 뽑으면 돼요.
맞죠?
이 중에 투표했던 사람들 다 끼고 이제 마지막 한 명. 그럼 남은 사람이 블랙워크, 한갱, 소대장 이 세 명 중에 한 명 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다는 게 뭐야? 의지가 있는 거야.
맞죠? 하고 싶은 거야.
그렇지. 뭔가 의지가 있는 거야. 그래도 그간 정이 있고 뭔가 나도 길드 들어가려면 들어가고 싶다.
맞죠?
들어갈 수 있다면 와서 제대로 하고 싶다.
그리고 소속감이 있는 거잖아. 소속감이.
맞습니다. 여러분 다 풀캠 하세요.
네.
귓속말로 저한테 보내세요. 투표 끝. 여러분 결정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블랙워크가 함께하게 됐습니다.
제발 한갱.
박수!
이걸 사라?
하지만 탈락했어도 여러분 저희가 개조소 그 사물함 열어놓을게요. 언제든 오세요.
진짜요?
동화 빼고.
<laughs>
좋았어. 아니 블랙워크 씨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12명 그러면 길드를 만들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럼 자 저희의 주간 목표 설정 가겠습니다. 자 박사장 브리핑 하세요.
뭔 브리핑?
개인.
이번 주 목표 설정.
아 개인 목표 이번 진짜 이거 생활 레벨 이번 주 안에는 100렙 다 찍어놔야 돼. 한 분야든.
한 분야 100렙은 뚫어라.
무조건. 이거는 진짜 쉬워. 우리 진짜 설렁설렁 하는 거야. 이거 진짜로 4일 안에 25씩만 올려도.
스모폴 맞네.
아
폴
뭐야?
빡센데?
4일.
아이 미친 야.
<laughs> 알았어. 한 분야 100은 무조건 찍고.
그리고 아 이건 욕심일 수 있는데.
뭔데?
우리 전부 12명 다 전투렙 20.
전투랩.
전투렙 20.
오케이.
아, 예! 감사합니다.
이분 괭이질의 혼이 느껴지네.
감사합니다. 드디어 첫 100레벨 직업 찍었다.
리밥게 감사합니다.
농부. 아이고, 감사합니다.
밑줄 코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 100렙.
고맙습니다.